그 진달래꽃의 화자는 뭘까요, 그러면?
아.
진달래꽃을 어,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다, 보내드리겠다 했잖아. 그러면 이제 내가 싫어서 가겠다고 하면 말없이 가라.
잡지는, 어, 잡지는 않을 거야.
어, 어, 어.
음.
말없이 어.
그치만 넌 가, 가다가 어떻게 될 거야? <laughs> 뭐 이거야.
아니 아니야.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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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없이 고이 어, 어.
우리 다시 해야 돼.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겠다 했잖아.
응.
그래, 그런데 가, 게다가 가는데 가세요.
응. 꽃까지 풀어줘.
그러니까 꽃까지 풀어주겠다는 거야.
<laughs> 어.
꽃까지. 그러니까 어, 가시는 걸음걸이 놓인 그곳을 사뿐히 들여밟고 가래잖아요.
눈 곳곳 사뿐히 들여나오고. 어.
그 얘기는 전체적으로 진달래꽃에서 흐르는 구조는 어, 가면 죽어.
어.
너 이래도 갈 거야?
어,
이런 거야.
어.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잘해주는데.
어.
어.
어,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뭐 역, 그렇죠.
내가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린다잖아.
<laughs> 그러니까 절대 이 소리를 들은 남, 뭐, 그 남, 사람은, 어, 소름 끼쳐서 못 가.
<laughs> 어.
<laughs> 사고형이야. 그건 사고형이야.
어, 어,
감정형은 막 이렇게 질질
어,
어, 어.
끌어.
내가 이렇게까지
어, 어.
감정으로 호소해.
했잖아.
어.
어.
그래서 우리가 그런 시를 보면서 단어와 역설을 배우는 거야.
아.
어, 그래.
애가 이제 문학이라는 거에 들어갈 때 좀 되면 이제 사춘기고, 사춘기에서 얘가 뭐 진달래꽃을 가져와서 또는 뭐,
어. 음.
음.
어, 이육사의 광야를 가져와서 해보자. 이렇게 하면 안 하지, 공부니까.
그치.
노, 내가 듣는 노래가 곧 시예요.
음.
아.
시는 노래야, 원래.
음.
음.
그러니까는 우리가 조선시대 때 그 있는 시조가 있잖아.
음.
그게 실은 노래로 불려졌던 것들이에요.
그렇죠.
우리가 이제 뭐 고려 가요, 노래 요자잖아.
음. 그치, 그치. 맞아. 고려가요. 음.
노래 가짜잖아.
음.
맞아요.
향가.
음.
음.
가잖아. 노래 가짜잖아.
음.
그러니까 글만 남아서 그렇지, 녹음이 안 되니까 글만 남아서 그렇지 다 노래거든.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지금 대중가요 부르듯이 하는 게 향가고 고려 가요고 고려 서교고 이래.
그치.
음.
그러니까 이런 얘기 재밌지?
음, 재밌지.
재밌지?
재밌다. 어.
음.
재밌지?
저는 이미지로 떠올라요.
이런 얘기를 애하고 많이 수다를 떨었지.
어. 나는 이미지로.
<laughs>
그렇네.
이렇게 음이 떠올라서 나는 이미지가 떠올라.
그러니까 저는 수학 그 잠깐 그 얘기했는데 저는 수학을 어떤 식으로 했냐면 <laughs> 갑자기 드는 생각이 이게 정말 다른 게 우리 애들은 게임을 좋아하잖아요. 남자다
음, 음, 음.
어.
보니까 진짜 이게 인수분해를 풀잖아. 그러면 애가 인수분해에 대해서 공식을 알고선 이제 풀어야 되는데 공식 외우는 것도 사실 처음 하면은 잘 적응도 안 하고 외우기도 힘들잖아요.
음. 음.
게임을 했어. 너무 네가 먼저 푸나 내가 먼저 푸나.
오.
그러니까요.
<laughs>
<laughs> 그래서 이거 한 문제, 뭐 한 다섯 문제 누가 먼저 푸나 옆에다 다 내놓고 막 하면 얘가 막 풀어.
음. 어.
음.
또 자기가
오.
그래서 이게 엄마가 만든다니까.
먼저 풀면은 어 자기가 먼저 풀면 막 되게 좋은 거야.
그러게.
그럼 나도 막 기를 쓰고 풀려고 하고
어. 그러니까
응, 응.
막 그런 식인 거지.
엄마가 이과니까 이과적인 사고방식으로 재밌게
이게 음,
애를, 애를, 그렇지.
풀어갖고
어,
애를 글로 끄는 거야, 사실.
여기는 인문학을 전공했으니까 국문을 전공하셨으니까 국문, 국문을 재미로 생활 속에서 풀어갖고 아 그런 게 너무
그런가 봐. 어.
음.
그러니까 같이 이렇게 재미있게 하더라도 이렇게 성향이
좋다.
그, 그,
다르네.
어.
그러니까 나는 사람들이 어떻게 국어를, 거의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국어를, 어, 첫 시험에서 육십칠 점 맞았어요.
<laughs> 어,
음.
그래가지고 이제 놀란 거지.
음.
근데 그때 왜 그렇게 맞았냐면, 음, 그냥 학원을 간 거야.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딱 처음 들어가자마자 이제 가- 중학교 때부터 다니던 학원에 고등부를 들어갔는데 그냥 거기서는 내 기억에 이천 문제를 풀렸대.
아, 아,
음,
중간고사 준비해서. 그런데 그건 자기 공부가 아니라 그냥 학원 숙제하느라고 바빠.
음.
급급해.
음,
생각할 수 있는 그게 안 됐구나.
그러니까 정리가 하나도 안 된 거야. 그러니까 이제 그때 육십칠 점 받고 충격받아가지고 학원을 끊었어요.
음, 음,
국어학원을. 그때 다니고 국어를 안 다녔어.
음,
그리고 이제 자기가 그때 얘기하더라고. 자기가 왜 이랬는지, 왜 그 점수가 그렇게 나오고 왜 이랬는지를 자기가 얘기를 하더라고. 국어에 대해서.
음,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국어를 이제 거의 뭐 한, 한두 개 틀렸어. 근데 이제 국어를 한, 뭐 이렇게 틀- 갖고 와가지고 시험지를 보여주면서 틀려, 틀린 거를 얘기했는데 이게 왜 이게 답이야? 이래 나한테.
아,
음,
이게 왜 이게 답이야? 이것도 되지 않아?
그치. 그- 그런 경우가
막 이래.
음, 음,
근데 또 있다.
근데 이거 진짜 중요해.
어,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여러분. 근데 여기서 제가 뭐라 그랬냐면, 국어는 절대 네 생각을 묻는 게 아니야.
음,
국어는 이 지, 지문을 제대로 읽었는지를 묻는 거지.
음.
음,
너가 이건 내, 내 생각이 이래. 그래, 그게 아니다. 그러니까
출제자의 의도.
음,
절대 네가 고등학교에서 국어를 잘하려면 어, 네 생각 생각하지 마.
음,
음,
생각하지 마.
음,
네 생각 필요 없어. 그러면서 이제 제가 그 얘가 틀렸던 문제에서 자기 생각을 자꾸 거기다 넣어가지고 틀린 거야.
아, 맞아요.
음,
음.
어, 근데 얘 말이 틀리지 않아요.
그래, 틀리진 않아.
들으면.
근데
응,
음.
거기서 출제자의 의도는 그게 아닌 거야.
그게 화자라는
응, 응,
묻으려,
거잖아요.
응, 응, 응.
묻을, 무, 묻고
음,
그, 그래서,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얘기를 애가 틀려가지고 와가지고 막 억울하다고 문제가 뭐 더럽다느니 막 이래.
싶어 하는 거는 그게 아니었던 거지.
그래서 내가 그 얘기가 그건 네 생각이 들어간 거다.
음,
그러니까 그 생각을 빼. 고등학교 국어, 그러니까 국어 공부는 목적 자체가 언어 능력을 키우는 거고 언어 능력을 테스트하는 거야.
음,
근데 너가 문학 작품을 감상하는 게 국어가 아니야. 그러면 다 맞아야지.
음,
감상은 다 다르니까.
그치.
음,
그러니까 그게 아니야. 이렇게 제가 한번 이제 얘하고 그 얘기를 한 정말 오랫동안 했거든. 그래도 얘가 그 뒤로 안 틀리더라고.
음, 어,
음.
응,
저희 애는 국어 학원을 다녔어야 했어요. <laughs> 안 그러면은
음,
응, 응.
전혀 그거에 대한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음,
음,
그래서 국어를 어떻게 가르쳐, 어떻게 했어요? 학원 어디 다녔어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국어를 안 다녔고 이제 지금까지 어 그냥 이런 것들이 그냥
음,
음, 일생 생활에서 그냥,
그래서 내재화 되지
음.
음,
음, 생활 속에서 그게 어,
않았나. 예, 예.
네,
네.
체득된 게 가장 예, 아, 좋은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네,
사, 사례 중심으로 풀어드렸습니다.
음, 그러니까 나이가 어리면 어릴수록
네,
예, 예, 예.
생활 속에서 계산을 게임으로 한다든지 이제 뭐 동요나 가요들을 이제 그 화자의 마음으로 이렇게 문학적으로 접근한다든지 그런 훈련을 하면 나중에 시험에서도 아이가 이렇게 잘 적용할 수 있고 학원을 다니지 않아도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번 사례는 이제 뭐 국어, 영어는 생활 속에서 국어가 되니까 영어도 자연스럽게 되는 거예요.
맞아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